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<laughs> 마스크는 저희가 이제 좀 벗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아우, 살 것 같다.
아,
어, 반갑습니다. 그 유튜브 프로그램에 에, 많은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, 그리고 본인 소개 좀 해주시죠.
저는 넥스트 스테이지에서 대표인 강현우.
네.
어, 저는 넥스트스테이지, 넥스트 스테이지에서 이사를 맡고 있는 장재훈이라고 합니다.
네. 알려드리고자 저희가 이 두 분을 섭외를 한 거거든요. 예, 우리 부산을 대표하는 전 세계에 내놓아도 어, 손색 없는 어, 대한민국의 모바일 그리고 콘솔 게임계의 예, 빌 게이츠 두 분입니다. 예. 소개 괜찮았나요? 아, 빌 게이츠는 안 좋아하죠. 그러면은 아, 좋아합니까?
아, 빌 게이츠 좋아합니다. 네.
우리 회사 소개를 한번 좀 부탁 좀 드립니다.
어, 저희 넥스트 스테이지는 이천십오 년에 창업한 회사이고요.
네.
어, 저희는 액션 게임을 이제 만들자라고 하는 이런 그 저희 친구들의 의견이 뭉쳐서 만든 회사이고요.
네. 네.
저희 이제 모바일 게임 두 개의 이제 액션 게임을 만들고 그 뒤에는 이제 콘솔 게임을 개발하고 있습니다.
음. 아, 콘솔 게임.
네, 그 중에 이제 액션 게임 중에서도 한- 가장 이제 좀 화려하고 그다음에 좀 하이 스피드한 그런 게임을
네. 네. 음. 오 년간 실적은요?
모바일 게임 두 개를 만들었는데 다이스 이즈 퀘스트라는 게임을 이제 다이스 이즈 구글 유료 순위에서 이 위를 하였고요.
네. 다이, 네? 다이스? 우와! 이 위.
일 위? 네, 일 위 못한 이유가 일 위가 마인크래프트라서.
그래도 이 위니까, 어, 지금 비티에스가 일 위를 하고 싸이가 이 위를 했거든요.
네. 아, 아, 이제 모바일보다는 콘솔에 좀 이제 시장이 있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가지고
우리는 싸이입니다. 음. 그래서 가고자 해서 개발한 게임이 울트라에이지.
울트라 에이지라는
아, 영상 보고 오시죠.
근데 제가 이렇게 질문하고 몇 가지 이렇게 물어보고 우리 회사에 대해서 얘기 들어볼 때 이제 우리 대표님의 컬러가 나오거든요. 그 호기심을 이렇게 직접 해보고 싶어하는 그런 약간의 어, 성향이 보였어요. 맞아요.
네.
그래서 그 컬러를 봤는데 세상에 컬러가 딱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. 오렌지가 나왔어요. 오렌지가 뭐냐면 즐거운 것을 계획하고 그 계획한 걸 실천하는 사람이에요. 그게 십 대 때 가장 많이 나와요. 아이들 친구 사이에 보면 뭔가 이렇게 리더하고 혼자서 뭔가 만들어내고 즐겁고 하면 주변 친구들이 많아요. 예, 그런 것 같죠.
음, 맞습니다.
예. 그리고 자존감이 상당히 높거든요. 호기심이 많고 아주 자유로운 캐릭터예요. 아, 이사님 잘 들어보세요. 제가 얘기하는 게 이분하고 맞는지.
예, 예.
예. 이십 대 이후에 파란색이 와요. 블루 같은 경우에는 하나에 집중하면 정말 기록이면 기록, 준비면 준비가 철저한 사람들이거든요. 경험을 하나하나 쌓아서 그걸 실천하고 만들어가는 사람을 블루의 사람이라고 합니다. 말씀도 잘해요. 그리고 민폐 끼치는 걸 정말 싫어합니다. 경청을 아주 잘하고, 예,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오렌지와 블루의 사람. 노래도 안 틀어놔요. 희한해. 그래서 좀 뭐랄까, 어, 에이아이들이 있는 것 같은 느낌?
아,
오늘 말씀 많이 안 했지만 옆에 앉아서 같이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.
아예, 아예.
예, 대표님 오늘 이 프로그램 잘 될 수 있도록 응원 많이 하겠습니다.
네. 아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